안녕하세요. 캠핑닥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하비 프레스티지 디럭스 에디션인데요. 들어오시게 된 거는 브레이크 점검과 그다음에 타이어 교체, 그 다음에 엔듀류 무버가 그 붙고 떨어지는 게 고장이 나셔가지고 들어오셨거든요. 그래서 무버를 탈착을 해서 간격을 조정을 해드리고 무버를 다 탈거를 해서 분해를 해가지고요. 이게 지금 무버를 붙이고 떨어지게 하는 그 모타 아세이예요. 이게 통째인데 얘를 분해를 하면 이렇게 스크류가 나오는데요. 엔듀류, 그 다음에 이무버 엑스고는 얘가 이제 붙고 떨어질 때 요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다 갉아먹으면 얘가 이제 타이어에 딱 왔을 때 더 이상 밀질 못하고 그냥 헛도는 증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신주로 만든 제품으로 바꾸면 뭐 더 이상의, 그러니까 진짜 모다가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의 그 증상은 나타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고객님 카라반 하비도 지금 요걸로 교체를 해서 수리는 완벽하게 잘 됐습니다. 그리고 관성 브레이크 오버런에도 기계로 이용해서 구리스를 다 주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13핀 요거 그 부식이 좀 많아요. 카라반들은 오래 안 타거나 뭐 비가 오거나 그러면 요것도 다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 캠핑닥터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카라반, 캠핑카, 차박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